당신은 매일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고 있는 바로 그 과일이 사실은 조용히 당신의 신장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매년 여름마다 과일을 잘못 먹었다는 단 하나의 이유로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오는 수천 명의 고령 환자들을 직접 보고 있습니다. 호흡 곤란, 부정맥, 폐부종, 그리고 그 모든 것은 그들이 건강하다고 믿었던 한 가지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넘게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신장 질환을 치료해온 신장 전문의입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병원에서의 차가운 의사로 서 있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단지 한 사람의 여성으로 생각해 주세요. 수많은 환자들의 실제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 그리고 대부분의 병원이 절대 먼저 말해주지 않는 진실을 솔직하게 전하고자 하는 사람으로요. 수년 동안 수천 건의 검사 결과를 검토하면서 저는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의 노년층 열 명 중 열 명 모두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는 과일들로 인해 실제로는 매일 신장이 조용히 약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그 모든 진실을 숨김없이 명확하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육십 세를 넘기면 몸은 더 이상 예전처럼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여전히 젊었을 때처럼 과일을 먹고 과일은 언제나 몸에 좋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몸속에서는 이미 신장이 예전처럼 모든 것을 처리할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료 시스템 역시 노년층이 잘못 이해하도록 만드는 데 한몫합니다. 병원은 병이 이미 발생한 후에야 바빠지기 때문에 치료에 집중합니다. 약 처방, 수술, 투석 준비. 하지만 이 과일이 당신의 신장을 해칠 수 있습니다. 와 같은 경고는 거의 말해주지 않습니다. 환자는 응급 상황이 닥쳤을 때서야 자신이 그동안 잘못 먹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의 필터 기능이 거의 절반으로 감소합니다. 신장 속의 작은 혈관들은 약해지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은 줄어들며 여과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때 칼륨이 너무 많거나 수분이 너무 많은 과일을 먹으면 신장은 이를 제때 처리하지 못합니다. 칼륨은 혈액에 축적되고 수분은 폐에 고입니다. 그리고 식사에서 단 하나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당신의 몸은 본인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위험한 상태로 빠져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단순한 참고용이라고 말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앞으로의 십, 이십 년을 바꿀 수 있는 지식입니다.
과일을 올바르게 선택하는 법을 알게 되면 당신은 투석을 피할 수 있고 뇌졸중을 피할 수 있으며 폐부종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자신의 몸을 스스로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육십 세 이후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는 첫 번째 과일입니다. 아마 당신을 가장 놀라게 할 첫 번째 사실은 이것일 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 신장에 가장 위험한 과일은 수입 과일도 아니고 귀한 과일도 아닙니다. 바로 감입니다. 여름과 초가을이 되면 한국의 대부분 노년층이 즐겨 먹는 과일이죠. 단 한 개의 감에는 사백오십 밀리그램 이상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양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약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고 칼륨 배출 능력도 크게 감소합니다. 이 상태에서 감을 먹으면 그 칼륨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에 축적되어 고칼륨 혈증이라는 상태를 만들게 됩니다. 고칼륨 혈증의 위험한 점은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손끝이 저리거나 입 주변이 살짝 저리거나 약간 피곤한 느낌 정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속에서는 이미 심장이 위험한 상태로 몰리고 있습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한 경우 일, 이 분 안에 심장이 멈출 수 있습니다. 감에는 수분도 매우 많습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은 수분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조직 사이에 물이 고입니다. 특히 폐에 물이 차면 폐부종이 발생해 숨을 쉬기 어렵고 밤에 숨이 들어오지 않는 느낌으로 깨어나게 되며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저는 실제로 감을 먹거나 감 주스를 마신 후 과일이니까 몸에 좋겠지라고 믿었던 수많은 노년층 환자들이 호흡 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장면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항상 같습니다. 감 하나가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어요. 만약 당신이 육십 세 이상이라면 지금 즉시 감을 끊으셔야 합니다. 이제 많은 노년층이 매일 아침에 먹는 두 번째 위험한 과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이 피해야 할 두 번째 위험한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가 건강의 함정이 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 풍부, 소화에 좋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아침마다 이유 세 개씩 아무 걱정 없이 먹는 노년층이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키위는 칼륨이 매우 집중된 과일입니다. 백 개 키위에는 약 삼백 밀리리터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개만 먹지 않습니다. 두 개, 심지어 세 개를 먹거나 요구르트와 함께 갈아 마십니다. 그렇게 되면 한 번의 식사에서 육백, 구백 밀리리터의 칼륨을 섭취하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육십 퍼센트 이하인 사람에게는 이것이 극도로 위험한 수치입니다. 더 걱정스러운 사실은 많은 노년층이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약물들입니다. 에이씨이 억제제, 예, 리시노프릴, 에나라프릴, 에이알비 계열, 예, 로사르탄, 발사르탄, 텔미살탄. 이 약들은 그 자체로 칼륨 수치를 상승시킵니다. 여기에 키위까지 더해지면 몸 안에서는 마치 칼륨 폭발과 같은 상황이 일어나며 신장은 이를 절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진료 중 이런 환자들을 정말 많이 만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다리에 힘도 없고 검사하면 칼륨이 항상 높아요. 저는 그냥 키위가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먹었을 뿐인데요. 그것은 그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무도 키위가 이렇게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아래의 경우에 해당한다면 혈압약을 복용 중이거나 신부전 또는 지에프알 감소 이력이 있거나 자주 쥐가 나거나 이유 없이 피로가 심하다면 키위는 안전한 과일이 아닙니다. 부득이하게 먹어야 한다면 하루 최대 한 개로 제한해야 하지만 가능하다면 완전히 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육십 세 이상이 극도로 조심해야 할 세 번째 위험한 과일은 수박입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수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이라면 신장이 과도한 수분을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우리 몸의 수분 조절댐, 즉 신장이 절반 정도의 기능만 남게 됩니다. 이때 수박을 많이 먹으면 신장은 그 많은 수분을 제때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수분이 몸에 고이고 특히 폐에 축적되어 폐부종이라는 매우 위험한 응급 상황을 일으킵니다. 증상은 매우 빠르게 나타납니다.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 가슴 답답함, 숨이 들어오지 않는 느낌으로 밤에 깨어남 기침, 쌕쌕거리는 호흡, 심장 두근거림, 실신할 것 같은 느낌, 매년 여름. 저는 이런 상황으로 병원에 실려오는 노년층 환자를 수도 없이 봅니다. 특히 제 기억에 오래 남은 한 사례가 있습니다. 칠십오 세 남성 환자가 무더운 오후에 목이 말라서 수박 반 통을 먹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폐에 물이 가득 찬 상태로 응급실에 실려왔고 몇 시간 동안 산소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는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수박이 이렇게 위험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람들은 고위험군입니다. 쥐가 자주 나는 사람, 다리가 잘 붓는 사람, 혈압약을 복용 중인 사람, 심부전이 있거나 소변량이 적은 사람, 밤에 기침, 호흡 곤란이 자주 오는 사람. 이런 분들에게 수박은 시원한 간식이 아니라 여름철 폐부종과 응급실 방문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 세 이상에게 단 한 잔만으로도 심장이 멈출 수 있는 네 번째 위험한 과일, 바로 오렌지 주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이 특히 조심해야 할 네 번째 위험한 과일은 오렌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씨가 풍부하다, 면역력을 높인다는 이유로 아침마다 오렌지 주스를 마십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한 잔의 오렌지 주스가 칼륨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렌지 한 개에는 약 이백삼십 밀리리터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오렌지 주스 한 잔은 보통 삼, 네 개의 오렌지를 짜낸 양에 해당합니다. 즉, 칼륨이 몇 배로 농축된 상태로 수분 안에 혈액으로 바로 흡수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신장의 칼륨 여과 기능이 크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주스의 칼륨이 너무 빠르게 혈액으로 들어오면 신장이 처리하지 못해 칼륨이 축적, 고칼륨 혈증이 발생합니다. 고칼륨 혈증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력 약화, 손저림, 입 주변 저림, 심장 두근거림, 부정맥 심한 경우, 심장마비. 실제로 매년 아침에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신 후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오는 노년층 환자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렌지를 주스로 만들면 당분이 매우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혈당 상승, 혈액이 끈적해짐, 미세혈관이 막힘, 신장 내부의 작은 혈관까지 손상됩니다. 이는 특히 당뇨 환자에게 신장 악화를 가속화합니다. 육십칠 세 여성 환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매일 오렌지 주스를 마셨는데 검사할수록 신장 수치가 더 나빠지더라고요. 그분은 오렌지 주스를 끊은 지 팔 주 만에 칼륨과 크레아티닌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다음 사람들은 오렌지 주스를 절대 피해야 합니다. 혈압약, 에이씨이, 에이알비를 복용 중인 사람, 당뇨 환자, 지에프알이 낮은 사람, 자주 붓고 피곤하고 부정맥이 있는 사람, 육십 세 이상이고 신장이 약하다면 기억하십시오. 오렌지는 소량만, 오렌지 주스는 절대 금지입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약해진 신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네 가지 기적의 과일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이미 신장을 조용히 손상시킬 수 있는 네 가지 과일을 알고 계신 지금, 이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육십 세 이상에서 안전하고 신장 기능 회복을 돕는 것으로 입증된 네 가지 과일입니다. 이 과일들은 저희가 실제로 경중등도 만성 신장질환 환자에게 권장하는 과일이기도 합니다.
일. 딸기. 신장에 가장 안전한 과일 딸기에는 엘라그산, ellagic acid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신장 세포를 염증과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또한 딸기의 칼륨 함량은 비교적 낮아 약 백오십 밀리그램 백 그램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딸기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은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최대 삼십 퍼센트나 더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권장량 하루 칠, 십 알 주에 먹기 직전에 꼭 씻고 꼭지를 제거한 후 섭취하십시오. 이. 파인애플. 사구체를 위한 온화한 세정제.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 브로멜라인, 이 풍부합니다. 브로멜라인은 신장 사구체를 막을 수 있는 과잉 단백질을 분해해주며 염증을 줄이고 신장 조직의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륨 함량도 비교적 안전한 범위에 속합니다. 권장량, 얇게 썬 조각 우세 개 일, 식후 섭취 주에 반드시 생파인애플을 섭취하십시오. 통조림 파인애플 시럽은 당분이 많아 신장에 해롭습니다. 삼. 체리. 요산 감소, 신장염증 완화. 체리는 안토시아닌, 안토차닌과 퀘르세틴, 퀘르세틴 이 풍부하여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요산 생성 감소, 사구체에 쌓인 요산 결정 용해, 혈관 염증 감소 및 신장 혈류 증가, 혈당 지수 지아이도 낮아 당뇨 환자에게 안전합니다. 권장량 하루 십, 십오 알 팁. 취침 한 시간 전에 먹으면 더 효과적입니다. 사. 배, 신장을 위한 해독 스펀지. 배에는 펙틴, 펙틴 이 풍부하여 독소와 나트륨을 흡수한 뒤 소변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 껍질에는 루털린, 루터린 이 들어있어 사구체 염증 감소, 갈증 완화, 천 조절, 부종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권장량 하루 작은 배 엘엔 두 개 주에 가능하면 껍질째 섭취하십시오. 치아가 약하면 얇게 썰어도 좋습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올바르게 섭취하면 부종 감소, 피로 완화, 크레아티닌 감소, 배뇨 개선 등 실제로 많은 고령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과일을 먹을 때 반드시 지켜야 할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 양, 방법이 잘못되면 좋은 과일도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올바른 과일을 선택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먹는 시간, 먹는 양, 먹는 방법이 잘못되면 딸기, 파인애플, 체리, 배조차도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실천하기 전에 반드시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일. 과일은 아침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먹고 공복에는 절대 먹지 않는다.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매우 빠르게 상승하고 위가 강하게 자극되며 소화로 혈액이 몰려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감소합니다. 아침 식사 후 한 시간이 신장이 가장 편안하게 영양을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이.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과일을 먹지 않는다. 밤은 신장의 휴식 시간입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에 과일을 먹으면 신장은 당수분 칼륨을 밤새 걸러야 합니다. 그 결과 다음날 아침 얼굴과 다리 붓기, 야간요 증가, 쥐가 자주 남 얕고 불편한 수면. 이것이 건강하게 먹는다고 생각하는데도 점점 더 피로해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삼. 과일 섭취량은 하루 이백 그램 이하로 제한한다. 좋은 과일이라도 과하면 신장이 과부하됩니다. 이백 그램은 다음과 같은 양입니다. 딸기 칠십 알, 파인애플 얇은 조각, 세 개 체리 십, 십오 알 배 작은 것, 일, 두 개 한 번에 모두 먹지 말고 아침과 점심 두 번에 나누어 섭취하십시오. 사. 최소 삼십 번 이상 꼭꼭 씹기. 많은 환자들이 과일을 삼, 오 번 씹고 바로 삼킵니다. 이렇게 하면 위가 과도하게 일해야 하며 결국 신장은 혈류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잘 씹으면 소화가 더 쉽고 더부룩함 감소, 신장의 역과 부담 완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과일을 우유, 요거트, 스무디와 함께 먹지 않는다. 과일의 산 플러스 우유 단백질이 만나면 위에서 덩어리로 뭉쳐 소화를 방해하고 속쓰림 더부룩함을 유발하며 신장 결석 위험까지 높입니다. 과일은 항상 단독으로 먹어야 합니다. 요거트, 시리얼과 섞거나 스무디로 갈아 마시면 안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제대로 지키기만 해도 신장에 좋은 과일의 효과는 두 배로 증가하며 부종, 피로, 고칼륨 혈증의 위험은 크게 감소합니다. 다음으로 이 네 가지 과일과 다섯 가지 원칙만으로 신장 기능을 개선한 실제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당신은 대부분의 곳에서는 절대 말해주지 않는 한 가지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일은 항상 신장에 좋은 것이 아니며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더 그렇습니다. 당신이 건강하다고 믿어온 감, 키위, 수박, 오렌지 주스 같은 과일이 칼륨 폭탄이 되어 고칼륨 혈증, 심장마비, 폐부종을 일으키고 신장 기능을 더 빠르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당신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딸기, 파인애플, 체리, 배처럼 안전하고 실제로 신장 회복을 돕는 과일들이 있다는 것. 올바른 종류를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양으로 먹으면 부종 감소, 크레아티닌 수치 개선, 배뇨 기능 개선 등 제가 진료한 많은 환자들이 직접 경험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신장 건강은 병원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당신이 냉장고에 무엇을 넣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앞으로 십 년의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당신에게 세 가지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배운 위험한 과일 중 최소 한 가지를 지금 바로 냉장고에서 꺼내어 버리세요. 아침 식단에 신장에 좋은 과일 하나를 추가해 보세요. 이 영상을 부모님, 가족 혹은 육십 세 이상 지인에게 꼭 공유하세요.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한 건의 응급 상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과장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저는 신장에 좋은 과일만 먹겠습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당신이 백 세까지 신장을 지킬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